아나 친구를 데려온 닭갈비! 오늘은 지티에이 파이브 작업! 좋았어. 지티에이 좀 연습 좀 했어. <laughs> 야야야야, 뭐야 이거? 아이씨, 나, 나 이런 레이스인지 모르고. 오! <laughs> 야! 이, 이 T익스프레스 타는 느낌이잖아. 어, 자이로 드롭, 자이로 드롭, 자이로 드롭, 자이로 드롭, 자이로 드롭. 와! 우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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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대로. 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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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이스, 나이스, 좋아, 좋아. 아, 죽겠네. 여기서 저기로 어떻게 다시 올라가? 올라가는 길이 있나? 그래서 아, 이렇게 돌아서 가자. 뭐, 쟤 왜 자살하냐? <laughs> 뭐, 뭐, 뒤에, 뒤에 뭔 일이 있길래, 있길래 자살하는겨? 어? 아, 좋았어. 좋았어. 뭐야, 끝이야? 두 바퀴라며, 두 바퀴. 두 바퀴라며. 끝이야, 이게? 아, 두 바퀴가 아니라 순위 나타낸 거구나. 얘 뭐, 뭐 하길래 아직도 못하냐? 어? 그냥 가, 친구야. 그냥 가, 그냥 가. 그냥 가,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아이, 선배 말 들어, 선배 말 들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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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아, 나 이리 하고 처음이야. 아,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, 아, 대박이고, 좋고. 야, 이게 핫빙구의 힘이지, 핫빙구. 승리의, 승리 세레머니나 보고 올까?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보자고. High Five!